오토바이 먹고 죽었다는 거 있잖아.
저요?
맞아.
그로자, 그로자 먹고 이거 대회에서 어떤 이거
아, 진짜?
맞아, 맞아.
어,
병신. 아, 그 고르자 십 초 컷이 그거야?
어, 그로자 먹고 가다가 저
고르자 십 초 컷.
보면
어디요?
어, 정면에 한 나무에 가려져 왼쪽에.
위에?
먼저 맞췄네. 일단 아무나 타잖아.
마을에 있잖아.
아무나 탄 거 아니야? 아, 그 차도 좋은 거네. 풀방탄이네요. 저, 정글 일 렙 조끼네. 마음이 아프다.
어? 그러네.
종민이 프라이팬 안 챙김.
없었어.
아, 그래?
있었으면 내가 먹었지.
맞다. 그거 있더라. 섬광 들고 뛰다가 터질 때쯤에 제가 따라 떨어지잖아.
야, 레드 도트 하나 주웠다. 필요하냐?
예.
그거 뒤에서 다른 애들이 맞으면은 나는 나- 맞는데 나는 안 맞는데 뒤에 애들은 맞아. 뭐 추격 차 추격전 할 때 쓰면 괜찮다던데.
나는 그냥 무조건 추- 추격전이면은 그냥 에이케이로 다 쏴서 에너지 깎아버리는데 나는.
응, 그렇다 이거지. 야,
보통 아니면 샷건으로 쏘.
이 게임 좀 문제 많네.
어, 야, 보정기 하나 더 주웠. 여기 더 있다. 에이알 보정기. 근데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너 어차피 소음기 있잖아. 에이알 하나 더 쓸 거 아니지?
음, 음.
차 어디다 놨냐? 야, 기름, 기름통 주소, 기름통.
이 왼쪽.
기름 좀 주유해놓고. 여기 바깥에 있네? 어. 기름 풀이다. 아, 갖고 있는 게 없는데 이렇게 가방을 먹어. 네 지금 있는 건물 일 층에 레드 도트 떨궜다.
아, 오케이.
경찰 조끼 있는데.
종민이 나가야 된다.
열한 시네. 열한 시 반에 나가.
종, 야 빨리 정, 답이나 정, 종민이 대가리 싸라.
나, 오케이.
에이케이 총알 여기 구십 발 있는데.
나 구급상자 이제 다섯 개야, 지금. 몇 개, 비- 너 아까 몇 개라 그랬지, 구급상자?
아, 두 개. 아이씨, 붕대가 존나 많았네. 씨.
하나 더 줄게, 내가.
약은 두 개, 네 개. 지금 한 개 더 먹었어, 상자.
나 에너지 드링크 세 개.
나 지금 medikit도 있, 아, 의료킷도 있어가지고.
됐어, 그럼. 난 지금 무게 때문에.
좋아, 여기. 작은 방에.
작은 방? 음.
아니, 반대편, 아, 옆 건물. 작은 집.
아, 저기 다 총알 버렸다고?
총알 있어, 거기.
존나 많네. 나 다 못 주워, 씨발. 여섯 발밖에 못 주워. 지금 에이케이 총알 이백삼십육 발 있어.
응, 대가리 다음 주 존나 재밌네.
그 중간에 보다가 유치해서 안 보던데.
차 소리?
부활남도 족같은데 차 소리 안 들리는데?
아, 비행기 소리.
들리는데 개소리.
야, 저거 한 명이 다 잡는 건 뭐냐? 차 지나간다.
차 소리도 나는 것 같은데. 어.
어, 지나가. 차 앞에 왔어.
그러네.
앞에 왔어.
에스이, 에스이, 에스이.
쏜다?
쏜다, 나도.
내리겠는데, 얘는. 내렸다, 내렸다. 물에 내렸다.
나
개꿀인데?
어, 물로 갔는데?
아니, 뭐, 저를, 졸기로 들어가.
안 맞으려고.
가서 잡을까?
잡자.
나와, 이씨.
이거 수류탄 던지면 얘네 맞거든.
머리 나와서 한 명.
한 명이네. 아, 두 명이고.
아니야.
<laughs> 쟤 뭐 하는 거야, 귀엽게?
이거 수류탄 던지면 얘네 죽거든.
두 명이다.
수류탄 던져, 그러면.
너무 멀어.
한 대. 멀리 있는 한 대, 머리 한 대.
아, 수류탄. 아, 프라이팬 맞았네, 방금.
어, 한 대 더 맞았는데?
어, 종민이 형에서 때리고 있어. 근데 얘는
아, 이거 물에 안 맞는 거 버, 고쳐야 돼.
한 대 더 맞아, 뭐야?
아니, 빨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두 명이야, 두 명. 거기. 쟤네 물로 왜 들어갔어, 근데?
안 맞으려고.
잠수함 숨 맞을까봐.
우리가,
야, 배, 배 탈라고 그런가 본데? 야, 배 타고 가서 쳐라.
힘들어.
아니지. 배 타고 위에 가서 따라다녀.
응.
칼라.
카구팔 소리. 방금 카구팔 소리 누구야?
아니야.
에이케이 소리.
정도 이날이었어.
저 새끼 저거 끝까지 헤쳐가네.
배 타고 가서 중간쯤에 오, 될 뻔했다, 씨발.
와, 저, 뒤질 뻔했다. 언제 온 거야, 이 새끼.
바로 앞에 있던 애잖아.
아, 세 명이야?
저, 저기 앞에 있는 보트 탈라 그러나 보다, 저거.
여기 숨어있어, 지금 계속 바다에. 우리 안전지대 아니야.
어, 저기.
보트 탔네. 보트 탈래다.
탔다고.
야, 보트 탈라잖아. 저 보트 막아. 역으로 보트 타가지고.
미나리 거기 가까이 있어, 한 명?
아, 재밌네. 어, 내,
야, 보트 있다. 보트 있다.
어, 잡았다.
오케이, 나이스. 뭐 그냥 사망이네?
에이알. 내 쪽에 한 명 있어. 내 쪽에 아직 한 명 있어.
정글 얘 안 잡아?
못 잡아, 물속에 있어.
응.
아,
자동차에 숨어 있어. 수류탄 있냐? 아, 일로 간다.
저거 템 파밍 아, 아까운데.
야, 일 분 삼십 초.
야, 차 좀 끌고 와봐, 정글. 차 좀 끌고 와봐. 나 여기 너무 멀거든.
그럴라고 그러지.
차 좀 끌고 내 쪽으로.
거기 잡았다고 네 앞에 있는 애?
아니, 저기 보트 쪽에 보트를 내가 잡은 거야, 보트.
아니, 못 잡았다고.
보트를 내가 사배율로 내가 잡았어.
아, 보트를 탔어, 누가?
어, 탈라고 탈라고 갔었어, 명.
근데 왜 바로 사망이지?
그니까.
아, 여기도 한 명 있네.
어.
차 앞에.
아, 맞다. 물에서 뒤지면 바로 뒤지잖아.
아니야.
아니야? 바로 바로 뒤지지 않아? 기절 없이? 한 명 죽었네. 또
어쨌든 저 보트에 한 시체 하나 있어. 보트 쪽으로. 드링크 하나 마시지, 붕대랑.
보, 보트 소리. 아닌가?
음, 아니.
바다 소리, 바다 소리.
알았어.
좌측 총소리. 이백 미터 좀 된다.
보트에 아까 네가 죽였던 애, 어,
잡았다.
오케이, 사망.
오케이. 저거 먹을 거야?
보트 죽였던 애 죽었어.
어?
와서 먹어.
지금 사십 초라서. 아니, 차 타고 가자.
아, 여기 바로 옆에 보트에도 한 명 있네.
야, 보트에 있는 거 가까우니까 먹어.
시체.
보트 바로 먹어. 먹을 만한 거 같아. 이거 먹을 만한 가까워, 이러면.
아니, 저 새끼 나와서 쏘는 거 아니야? 먹어봐.
조금.
아, 두 개 다 여기 있네. 두 명 여기 있네. 세 명이었네, 얘네.
어, 군용조끼.
몇 렙?
삼 레벨.
멀쩡한 거? 게이득이네. 아야야, 다빈이죠.
아, 맞네. 아, 나 근데 이래 버렸는데, 방금.
땅바닥에 있을 거 아니야?
근데
아, 먹었다, 먹었다. 정글 먹었어. 정글 먹었어. 이제 먹었어. 원줄어든다.
고급 상자 안 먹어. 내가 먹어.
총알 에이,
이제 가야 돼. 이제 가야 돼.
오 점 오육 많이 먹잖아. 먹어. 나 구 밀리미터 조금 먹었어.
연막을 버렸어, 그냥.
에잉?
내가 없어. 근데 이- 라인 되게 가까워.
음.
그러네.
그럼 한 놈 남은 건데, 저기.
뭐야.
뭐야.
탈 것이 파손되었습니다?
아, 물에 빠졌죠?
바퀴만 들어가 있어도 이렇게 터지나?
병신 게임.
차 한 대, 저기 버기 한 대 있었잖아.
음. 그랬어? 그건 못 봤네.
아니, 기름도 버렸는데, 씨.
걔는
아니 니네 타고 온 거 유에이제트 어딨어? 전에 타고 오던 거.
기름, 기름 다 썼어.
아 그래?
카구팔 있나 보려고 그랬는데 카구팔이 없더라 아무도. 응? 유에이지 있다 있다.
기름 많아?
어.
이거
아 에미사구다.
안녕. 내가
전명 차. 우측 차.
돌 뒤에도 있고.
버리고 돌아다닐 것 같아. 일단 여기 대기해보자.
아까 저기 있었어. 백오십 도. 고맙다.
사망.
바로 상황. 걘가 본데?
홀리 쉣.
아까? 그 헤엄치던 애?
방금 걔?
아니야?
에이 설마.
헤엄치, 아니, 나 저 노란 옷을 본 것 같은데.
구상 있지?
에이 저거 존나 많아. 야거 야거 세터 까면 되지.
나 구상 있어. 어이, 에너지 드링크 개 많네 이런 거.
좌측 총소리 카구팔.
이백오십오? 조심. 언덕 위야, 쟤네.
야, 이게 구급상자 한 개 있어. 주워가. 나 가방 한 개까지 줬는데.
나 많이 있어. 사사삼. 총알이나 먹어야겠다.
나 오일구야. 오일구.
우측. 우측에도 카구팔 소리.
오일구. 나 방금 전에 내가 못 죽일 줄 알았는데 이게 보정기 있어서 겨우 잡았어. 반동 제어해가지고. 사 배율 달려있어.
응?
방금 근접이었는데 사 배율이었어. 멀리 있는 거 보려고.
응.
근데 급해가지고 그냥 쐈는데.
봤음. 야 위에 있는 거 카구팔 내려놓는 거 조심해라. 좌측에서 카구팔 소리 들렸었어. 백오십오 정도에서. 아 이백오십오, 이백오십오.
백오십 카구팔 소리.
음, 안 보여, 저거. 풀숲 때문에.
연막을 챙길까?
어, 발견! 쏠까? 백오십 도에 있어.
가-
에이케이면 니가 더 데미지가 좋잖아.
라인 하나 보고, 라인 하나 보고.
아, 지금 누워있어. 아니, 그냥 누워있어 혼자야.
죽었다. 네 발 박으니까 죽었어.
나이스, 나이스.
네 발 박으니까 죽었어.
그 전방에 또 있나 보네.
백오십 도에 죽었어, 지금. 저 시체가 한 이쯤.
도화다 모왕, 도화다 모왕.
어? 자, 야, 쟤 있던데.
가까운데.
시체 먹으러 갈까, 저거? 카구팔인데?
쟤 카구팔 아니야. 다른 닉네임이던데?
아, 그래?
어,
카구팔 아닌가, 저? 아, 다른 애들.
어, 다른 닉네임이야.
차는 버려도 될 듯. 오케이.
좀 움직이자, 그러면. 방금 우리가 맨날 위장하는 조그만 풀숲 거기에 숨어 있었어.
이 다음 경기인가 보다.
한 대? 그냥, 스트레이트로. 뭘 먼저 내려가면 뒤에서. 카카오발 산에 있던 거.
언덕 넘어 있는 것 같은데?
저기, 이백오십오?
유민이 거 보니까.
어, 언덕 넘어 있는 것 같아.
어.
모르겠어.
니네가 방금 거기 바위지대인데도 한 발도 안 날랐잖아. 그러면 언덕 너머 쪽이거나 우측 끝이겠지.
네, 이쪽으로. 아까 뭐 시체 먹을 거 있어?
이거 딱. 아니.
안 갔어. 니네.
여기 차 부서진 거, 아, 걘가? 차 부서진 거 하나 있음?
오케이.
에스이. 아니, 연기 나는 도핑 앞,
방금 우측에 뭐 머리 보이지 않았냐?
어디야?
아니, 종민의 입쪽에서 우측에 뭐 하나 보여가지고 머리 같은 거. 어, 맞네. 내가 봤던 거 맞네. 라인 들어온다.
어, 나 진통제 먹고 뛰면 돼. 풀도핑.
좌측 카구팔.
자리 잡아.
너무 평지다.
자리 먹으면 고지대라.
우측 카구팔.
바로 앞에.
뒤에 있네.
이백오십오, 이백오십오. 이백오십오 쪽.
열 명.
여덟 명 남았네. 두 스쿼드 남았다.
소음기 소리 들린다. 일곱 명. 지들끼리 싸운다. 지들끼리 싸운다.
백구십오 도도 있네. 백구십오 도, 이백오십오 도 지금. 두 개네. 기어갈까?
우리 오른쪽 정리하자. 지금. 자리 좀 보일 것 같으면 정리하고, 아니면 좀 빠져서 정리, 뭐야, 돼. 저 라인 끝에 한 명 있고, 이백오십오.
어.
잡을까?
잡을 수 있으면 잡아. 너 소음기잖아. 나 소음기 아니야.
소음기잖아.
어, 쏜다, 누가.
같은 팀인 것 같아, 근데. 쟤네 보이는 각일 것 같은.
다섯 명.
더블유 쪽, 더블유 쪽 같아, 더블유.
두 스쿼드. 좌측. 야, 지들끼리 싸운다.
좀 더 자리 넓게 먹어도 될 듯? 우리 안전지대를.
응.
나 여기서 얘네 압박할게.
더블유 쪽.
밑에서 오는 거. 이, 이백십.
더블유 쪽에서 지금 총소리 계속 들려.
저기 아래 있다.
어, 앞에 있다.
하나 기절. 사망. 네 명.
네 명 남았어. 쟤 기절이었거든, 오른쪽에 올라오네.
음. 나무에 있어, 한 명은. 봤어. 라인 너랑 가깝. 지금 제일 가까운 나무에 있었던 것 같거든? 있었었거든? 한 명.
가까운 나무. 저건가 보다. 이백사십하고 이백오십오 그 뒤에 저 나무인가?
지금 안전지대에서 오른쪽.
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바로 뒤, 바로 뒤. 하나 기절.
나이스.
뛸까? 너 쪽으로?
잠깐만.
한 명 더, 한 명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양각, 양각.
자, 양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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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각. 양각이야, 양각.
여기 세 명. 오른쪽에 한 명. 여기 세 명.
왼쪽 노란 옷 한 명. 돈다, 왼.
나 죽이러 오거든, 한 명.
아, 씨.
누워, 종민.
내 시체 근처에 한 명 있고.
그냥 누워, 누워.
아, 씨발, 이 나비네. 나비 보고 개놀랬네.
어, 걔, 거기 한 명, 오른쪽 나무 두 명. 가까이 있어. 되게, 둘 다.
한 명은 어디 있는 거야, 그럼? 오른쪽 소음기.
다른 애가
어, 뒤에,
아, 제가 쏴줘.
어, 야야야야. 이거 피 빨고 피 빨고
야, 야, 오른쪽 소,
어, 피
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?
오른쪽 소음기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빨고, 어, 뒤에, 뒤에 있어, 뒤에 한 명. 라스트, 어,
뒤에 라스트 뒤에야.
그 나무, 그 나무, 아까 그 나무, 왼쪽 나무. 거기서 왼쪽 나무. 큰 나무 있잖아.
저기다.
저 있네.
됐다.
종민 피 빨고 싸워.
보일 텐데. 이거 좀 보이는, 보이는 저걸 텐데.
참.
수류탄.
뒤에. 나이스.
와, 나이스! 와, 역시 이종.